바울은 로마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구원, 이 선물이 얼마나 중요한 것이고 그것이 어떠한 의미를 갖는지 어느 한 가지 차원에서만 아니라 여러 가지 각도에서 설명합니다. 그 관계를 위해서 여러 가지의 비유하고 있는데요. 제일 먼저는 하나님을 재판관으로, 그리고 우리를 그분의 재판을 받는 죄인으로, 그리고 피고로 설명했습니다. 유대인이건 헬라인이건 그 어떤 인간이건 간에 모든 인간은 하나님 앞에서 심판을 받아 마땅한 존재였다. 그러나 의로우시고 인자하신 재판장 되시는 우리 하나님께서 오히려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를 죄인으로 정죄하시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무죄를 선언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유롭게 되었죠. 그것이 로마서 5장까지의 내용, 특별히 성도에게 주신 놀라운 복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자유케 해주시고 무죄를 선언해 주신 목적, 석방시켜 주신 목적은 이제 자유롭게 되었으니까 네 마음대로 살아도 좋다, 그것을 위해서 하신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에게 자유를 주신 것은 하나님을 제대로 섬길 수 있도록, 하나님을 진정으로 섬길 수 있는 그러한 자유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특별히 로마서 6장부터는 단순히 우리와 하나님 사이의 관계가 죄인과 재판장의 관계뿐만이 아니라 새로운 관계가 있다는 것을 말하죠. 특히 주인과 종의 관계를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주인과 종의 관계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설명할 수 있는 더 중요한 개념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시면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나오는 단어가 종, 종, 계속 종이라고 하는 단어가 나오죠. 16절에서 18절 말씀을 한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이 말씀이 변화된 우리의 신분, 변화된 관계를 아주 잘 설명해주고 있는데요. 16절부터 18절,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주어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너희가 본래 죄의 종이더니 너희에게 전하여 준 바 교훈의 본을 마음으로 순종하여 죄로부터 해방되어 의에게 종이 되었느니라.
여러분, 바울이 그리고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치는 원리에 따르면 우리에겐 두 가지 옵션밖에 없습니다. 둘 중 하나입니다. 죄의 종으로 살든지 아니면 의의 종으로 살든지, 둘 중 하나입니다. 죄의 종, 마귀의 종으로 살든지 아니면 의의 종, 하나님의 종으로 살든지, 둘 중에 다른 옵션, 다른 중간지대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나는 죄의 종도 아니고 하나님의 종도 아니고 나는 내가 주인이 되어 살겠다. 그러한 옵션은 없습니다. 예전에는 내가 죄의 종으로 살았지만 이제는 하나님의 은혜로 자유케 되었으니까 나는 이제 프리하다. 나는 이제 내 맘대로 살겠다. 그것이 아닙니다. 이제는 하나님의 종이 되었다. 주인이 바뀐 것이죠. 주인만 바뀐 것입니다. 죄를 섬기다가 이제는 하나님을 섬기는 새로운 종이 된 것이죠. 여러분, 출애굽기 말씀을 우리가 연결해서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에서 아주 고생하면서 살았습니다. 바로의 종, 바로 왕의 종으로 노예로 고생하며 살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해방시켜 주셨죠. 그렇게 하신 목적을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이렇게 하는 것은 너희가 나를 섬기게 하기 위해서다. 바로 왕 섬기지 말고 나를 섬겨라. 나의 백성이 되고 나의 제사장 나라가 되고 나의 소유가 되어서 온 세상에 하나님만 참된 주인인 것을 증거하며 높이며 살아라. 이것이 너희에게 주신, 너희에게 부여된 새로운 삶의 목적이다. 말씀하신 것이죠. 인간은 결코 독립적인 존재가 아니라 죄를 섬기든지 아니면 하나님을 섬기든지 둘 중에 어떤 주인을 섬길 수밖에 없는 의존적인 존재입니다. 그렇다면 좋은 주인을 섬기는 것이 지혜롭지 않겠습니까? 어떻게든지 우리가 어떤 주인이든 섬겨야 하는 종의 위치에 있다면 좋은 주인을 섬기는 것이 지혜로운 일이죠. 여러분, 우리의 이전 주인, 옛 주인이라고 할 수 있는 죄는 우리를 망하게 하는 주인이었습니다. 우리를 괴롭게 하는 주인이었습니다. 출애굽기의 바로 왕, 전형적인 악덕 주인의 대표적인 케이스죠. 계속해서 더 무거운 일을 시키고 쉬지 못하게 하고 심지어는 태어난 아이들을 다 죽이게 하는 생명을 없애는 주인이 바로 왕이었습니다. 반면에 우리의 새로운 주인 되신 하나님은 우리를 흥하게 하고 우리를 자유케 하고 그리고 우리를 살려주시는, 생명을 주시는 좋은 주인이 저와 여러분의 새로운 주인 하나님이십니다. 22절과 23절 마지막 부분이죠. 이 내용은 우리가 각각의 주인을 섬길 때 어떠한 결과에 도달하는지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22절과 23절 다시 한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으니 그 마지막은 영생이라. 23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죄의 삯은 사망이다. 죄를 섬기는 길은 결국 망하는 길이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사는 뭡니까? 하나님을 섬기는 대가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하나님을 섬겼을 때에는 그 열매가 결국은 거룩함과 의로움과 하나님이 주시는 풍성한 생명을 누리는 것이 하나님의 종의 결과입니다. 여러분, 우리를 종으로 삼으신 하나님이 어떤 주인이신지를 우리가 이 아침에 함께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가장 선하시고 가장 지혜로우시고 그리고 가장 은혜가 풍성한 좋은 주인이신 것을 시간에 함께 기억하십시다. 우리 하나님은 종을 학대하는 주인이 아니라 오히려 종을 귀하게 여겨주시는 주인이십니다. 종이 하는 일을 당연하게 여기고 종으로서 당연한 일 했을 뿐이다, 그냥 내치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가 작은 일에 충성했음에도 불구하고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인정해 주시고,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니 큰 일을 내가 너에게 맡기겠다, 큰 것으로 갚아주겠다, 우리가 한 것보다 더 풍성한 것으로 상을 주시고 갚아주시는 분이 우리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이시죠. 여러분, 하나님의 종으로 산다는 것은 우리에게 가장 영광스럽고 복된 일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종이 되어 산다는 것은, 누군가의 종이 된다는 것은 그 주인 된 존재를 신뢰한다는 것이고, 그분의 결정 그리고 그분의 인도하심을 우리가 믿고 따른다라는 것이고, 그리고 종이 된다는 것은 그분을 사랑하며 산다. 특별히 성경적인 의미에서 종의 개념은 주인을 사랑하며 주인을 사랑하기 때문에 기꺼이 그분을 위해서 헌신하고 순종하는 그러한 삶의 자세가 진정한 종의 자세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우리 자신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을 열심히 섬기며 하나님이 주시는 상을 마음껏 누리는 복된 종의 삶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를 주님의 임재 앞으로, 말씀 앞으로, 주님의 보좌 앞으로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 말씀을 듣고 또 말씀에 의지하여 기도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헛된 것을 따르며 죄를 섬기며 마귀를 섬기며 살았던 우리의 불쌍한 인생을 가장 좋으시고 선한 주인 되신 하나님을 섬기는 종으로 바꾸어 주시고 오늘도 주님을 섬기는 이 영광스러운 삶으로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죄의 삯은 사망이지만 우리 하나님을 섬기는 삶은 은혜와 생명과 거룩함, 의의 열매가 풍성한 삶인 줄로 믿사오니 오늘도 이 하나님의 종으로서의 삶에 헌신하며 충성할 수 있도록 주께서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위하여 살아가고 주님 기뻐하시는 일에 헌신할 때 그 삶에 허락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넘치는지를 오늘 저희의 삶을 통하여 풍성하게 나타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새교회 여러 연약함 가운데 있는 교우들 오늘도 하나님께서 눈동자와 같이 살펴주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 되신 것을 믿음으로 붙잡으며 주님 바라보며 살게 하시고 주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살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